힘들면은 다음 주에도 네가 다 깨끗이 해갖고 데리고 와.
응?
<laughs>
우리가 이제 키울 자신이 있으니까.
어디 가? 응? 집에 가, 별이? 집에 갈 거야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 응?
응. 별이 안 되는데.
아빠랑 가.
<clears throat> 별아 집에 안, 별이 아빠 혼자 갈 건데.
응?
어?
데리고 가라고 앞장서지.
별아. <laughs> 별아.
간다고 막
별아. 아빠 혼자 갈 건데.
다 똑같아.
어? 별아 아빠 혼자 갈 건데.
남의 집에 있는지 알았어, 저게.
어?
어, 목줄 안 하고 가냐?
둘 어디 있어요? 아 거기. 바로 차 타야지 뭐. <clears throat> 아니야 아니야.
그냥 가?
어.
안고? 가.
거기 티맵 찾아봐 거기. 응?
알았어.
거기 있어요. 깔아놨어 다. 그래 아빠 간다. 안 돼.
안고 가야지 어떻게 가?
안 돼, 안 돼.
그냥 가?
<laughs>
가, 할머니 안고 가. 할머니 안고 가자. 이리 와. 안 한대.
빨리 안아야 돼. 딱 안고 이렇게 안아버려야 돼.
별아 아빠 간다.
안 한대.
그렇게는 생겨나.
아빠 간다.
거기만 매달릴라.
이거 엄마한테 들어가고 네가 한번 안아봐.
아, 아니야. 아니, 나 들고 있어. <clears throat> 거기 있어봐.
신발. 아니, 갈라고 난리야.
별아 아빠 간다. 아빠 빠이빠이.
이거 신발 좀.